안녕하세요. 두성규 박사의 부동산 서치라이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1015 대책 부분에 대해서 조금 신랄하게 비판을 한 바가 있는데요. 그 부분에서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릴 것은 정부의 부동산 대책 제가 조금 내용이 알맹이가 별로 없다. 그리고 그게 효과가 있을까? 그리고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한 실험적인 그런 지역들이 있었죠. 결국은 이전에 강남 3구와 용산구에 지금 현재 적용된 것과 같은 규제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서 사실은 많이 시장이 지나왔었고, 그 과정 속에서 부동산 시장은 결코 녹록지 않은, 그리고 우리가 추석을 전후한 어떤 시장의 흐름, 상승률을 볼 때 거기에 사실 송파구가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1%를 넘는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규제 지역으로 지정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그 지역에 들어오고자 하는 모든 준비를 마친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아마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제가 감히 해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은 정부 정책 당국은 과연 제 생각과는 다르게 충분한 자신감에 충만해 있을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부동산 대책 속에서 많은 유튜버들이나 다른 분들도 그냥 쉽게 간과해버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대책의 끝부분에 보면 어떤 내용들이 있느냐. 자, 이럼에도 여러 가지 대책을 통해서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려고 하는데 불순한 움직임들이 시장에 있게 되면 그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고 국세청이나 경찰이나 그다음에 국토부든 주무부처라든지 이런 다양한 어떤 곳에서 실질적으로 이런 불법이 현장에 있어서 부동산 거래와 관련된 불법 행위가 없는지를 감시, 감독, 조사하겠다라는 점을 첨가시키고 있습니다. 대단히 무서운 말이죠. 우리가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서 시장경제 원리에 따라 이 부동산 시장도 하나의 흘러가야 되는 측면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어떤 족쇄를 가지고 옥죄어서 정책 당국이 의도하는 바대로 끌고 가겠다는 느낌이 있어서 상당히 마음은 좀 불편한 편인데, 그 부분에 정부가 사실은 보면 대책에 대한 효과에 자신감이 다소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하나의 마지막에 안전판으로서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자칫하면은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공포정치화 될 수 있는 하나의 현장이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제가 오늘 이 방송의 내용은요, 이 1015 대책이 발표가 되었고 또 10월 16일 날은 그동안 추석 동안에 2주 동안의 부동산 시장 주택 아파트 가격의 주간 동향이 2주간을 함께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 전후해서 과연 시장의 반응은 과연 어떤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4개월 정도 시간이 경과하는 동안에 세 차례의 어떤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다는 것은 결코 정상적인 모습이라고 보기는 힘들고요. 자꾸 제가 볼 때 문재인 정부 시즌 2라는 이미지가 오버랩되는 측면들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에 여러 가지 규제 지역으로 지정된 곳 가운데 사실은 그동안에 그다지 따끈따끈한 어떤 그러한 주택가격의 상승은 없이 마치 그분들은 상승되는 어떤 불장이라고 하는 지역들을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았던 분들에게는 사실은 이게 무슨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냐라는 정도의 충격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러한 부분으로 확대 적용한 부분의 배경에는 그동안에 여러 가지 언론 등을 통해서도 많이 이제 언급이 됐지만 부동산 시장의 움직임 자체가 강남 3구와 용산구에서 시작을 해서 마포구와 그 다음에 성동구와 광진구라든지 이런 쪽으로 사실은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해서 번져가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그렇게 번져가는 움직임 속에서 강북의 여타 지역이나 혹은 수도권으로의 어떤 지역으로 퍼져갈 수 있는 풍선 효과, 그 부분도 굉장히 염두에 두었던 것이 아닌가 이래 보여지는데, 어쨌든 풍선 효과를 충분히 누리지도 못한 지역조차 이번에 규제 지역에 대단히 포함됐다는 것은 상당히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로서는 불편한 심기를 사실 감출 수 없는 상황까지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대책 속에서도 제가 여러 번 언급했지만 결국은 다주택자에 대해서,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시절에 썼던 부동산 대책을 그대로 원용해서 쓰는 것과 다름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그때 당시에 정책의 어떤 타겟이라고 할 수 있었던 다주택자에 대한 공격의 그런 어떤 그 강한 그런 에너지가 이번에도 여전히 집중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세요. 다주택자에 대해서 양도세 중과는 내년, 즉 2026년 5월 9일까지 유예되어 있는 것이 아니냐. 맞습니다. 맞는데 그때까지 양도세가 유예되어 있을 뿐 그 밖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아마 종부세에 바로 적용은 못하겠지만 내년에 12월 달에 부과되는 종부세는 아마도 상당히 쇼킹한 수준까지 갈 수 있다는 것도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가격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이제는 상당히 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보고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요. 나는 지금 정부가 다주택자를 타겟으로 하니까 똘똘한 한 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 우수수 떨어지는 규제의 칼날 속에서도 나는 별 문제 없어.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큰일 오산이고요. 지금 강남 3구와 특히 송파구 쪽에 사실은 신흥부자들이 좀 집결하고 있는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 지역들, 특히 가격이 대단히 많이 오른 지역에는 사실은 한 채를 갖고 있게 되면은 조만간 팔 것은 아니거든요. 대부분 안정적으로 실거주를 하시면서 나름대로 주택가격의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것 대단히 즐거운 일이죠. 아마 즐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해서 이 수익 가치가 시세가 많이 올라갔을 때 국세청에서는 충분히 올랐으니까 보유에 따른 세금을 왕창 올리겠습니다라고 아마 연락이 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요, 그 가운데 사실은 송파구나 강남구나 사실은 서초구나 용산구나 이런 데 고가 주택에 사시는 분들 중에 예전부터 거기에 거주를 하셨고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은퇴를 하셨거나 혹은 사실은 그런 부분 속에서 굉장히 고령자이거나 이런 분들은 충분한 현금 자산이 마련되어 있지 않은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 노년을 위해서 어느 정도 준비를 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별도의 여유 자금으로서 수억 원, 수십억 원의 현금을 갖고 계시기는 그런 분들은 흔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사실은 주택 보유에 따른 비용이 갑작스럽게 된다는 것은 이제까지 똘똘한 한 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의 움직임, 나와는 별 상관없이 나는 강 건너 불구경할 거야. 그분들에게 굉장히 날카로운 경고장과 사실은 계산서가 날라오고 있을 겁니다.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면은 결코 여러분들도 사실은 똘똘한 한 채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 빗발치는 화살 속에서 나는 안전하다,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이번 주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기자간담회인가요? 또 방송을 하면서 지금 상당히 주거비 비용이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규제 부분, 어떤 이런 것들, 자칫하면 또 버블이 많이 끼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폭탄이 터질 수도 있다는 점을 경고를 하고 나섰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마치 일본에 우리가 잃어버린 30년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뒤따라갈 수도 있다는 것처럼 암시를 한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도 주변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일부 부동산 전문가들은 우리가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 자체의 구조나 이런 부분의 흐름을 볼 때 우리가 결코 일본의 잃어버린 20년, 잃어버린 30년에 대해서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그 부분을 참고를 해야 된다. 틀린 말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부분의 이야기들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했다면은 그 부분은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그러나 지금 일본의 경우에 도쿄를 중심으로 해서 일본의 부동산 시장도 저금리와 이런 엔저화 현상 이런 것들이 맞물리고, 그리고 우리의 또 베이비 부머 세대에 해당되는 게 그쪽은 단카이 세대라고 하죠. 그쪽에서 본인들의 노후 대책 준비와 그다음에 자기의 어떤 주택 마련, 또 자녀들을 위한 어떤 지원 이런 등등으로 해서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올해부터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4년 전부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시장에 많이 반영이 되어 있고요. 또 우리가 부동산 시장에서 또 이야기를 할 때 주택 가격 자체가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도시 근로자가 1년 동안 벌어들이는 소득을 몇 년 동안 모았을 때 주택을 살 수 있느냐. 우리 PIR이라고 하죠. 소득 대비 주택 가격 비교라고 하는데, 비율이라고 하는데, 그 국제 PIR에서 우리가 굉장히 탑인 것처럼, 선두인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탑이라는 쪽들은 중국의 베이징이나 선전 혹은 홍콩 이런 쪽들이 거의 탑에 들어있고요. 우리는 22등에서 28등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팩트 부분, 우리 주택시장에 있어서의 또 변화 부분과 관련해서 사실은 확인되지 않고 어느 정도 느낌처럼 갈 수 있는 그러한 주장들이 사실은 시장을 더욱더 혼탁스럽게 만들고 있다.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자료를 보니까요. 일본의 도쿄 중심의 부동산 가격 급등으로 인해서 그것도 몸살을 앓고 있는데, 시부야 지역의 초고층 빌딩과 고급 콘도미니엄, 일본에서는 맨션이라고 우리나라에 해당되는 것이 아파트에 해당되는 것이 맨션인데, 그 부분이 일본 부동산 시장 과열의 상징으로 떠올라 있다. 즉 부동산 시장 폭등이 한국의 부동산 시장과 판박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보게 되면은 우리만의 지금 부동산 시장의 흐름은 우리만이 겪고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의 가장 근본적인 본질은 사실은 일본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 우리가 지금 이 모든 부동산 시장의 불안정의 가장 핵심 고리가 되었던 게 뭐죠?
그것은 그동안에 우리가 공급을 너무 소홀히 하면서 투기 세력이라고 해서 수요 억누르는 것만 집중하다 보니까 많은 시간들을 흘러버린 가운데 공급이 지금 부진한데, 공급 부진 자체가 내년 2026년부터 27년, 28년까지 심각할 수 있다. 이 1, 2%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 절반 이상 줄어들거나 거의 7, 80%가 줄어드는 상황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정부가 응답이 첫 번째 왔던 것은 내년 국토부의 예산안을 볼 때 공공임대를 굉장히 10배 예산으로 확대해서 그것으로서 국민들의 수요에 부응하겠다는 건데, 아니죠, 아니죠. 국민들은 공공임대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민간에서 충분히 질 좋은 퀄리티 높은 주택을 소유하고 싶은 것이 어떻게 보면 많은 대다수 국민들의 평생의 꿈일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한 해답이 아니면은 좀 근처에도 갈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제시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우리의 국내 부동산 시장 자체가 그런 공급 부족의 근본적인 문제점을 안고 있는 가운데 가격 수준이 너무 비싸다. 이 부분이기 때문에 보유세를 더 올려야 된다는 이야기들이 일부 연구소에서도 나오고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도 우리 현재 주택의 보유에 따른 세금 부담, 그 다음에 거래에 따른 세금 부담, OECD 사이트에 직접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저 들어가 봐서 확인을 해본 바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보게 되면요, 우리가 OECD 회원국들 가운데 거의 top 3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좀 찬찬히 살펴보시면서 부동산 시장의 정책 부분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나는 앞으로 어떻게 적절하고 합리적인 선택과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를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 단순히 패닉 바잉 하는 거기에 그냥 따라만 가든지, 아니면 나는 무관심으로 초지인간 갈래, 무관심으로 있는 가운데 본인은 아무 영향이 없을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벼락거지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 했죠. 패닉 바잉을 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자칫하면은 그냥 손 놓고 있는 상황에 벼락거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 나는 주택과 상관없는데 뭔 벼락거지냐? 왜냐? 한번 설명을 나중에 드리겠습니다만 현재 원화 가치가 굉장히 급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 원화 가치는 급락하고 있고 시중의 통화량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4, 5년 동안에 많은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의 현금 부분과 관련된 자산 가치는요, 40% 가까이 떨어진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물가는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벼락거지가 될 수 있다는 저의 방송, 우리가 두성규 박사의 부동산 서치라이트를 처음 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을 빈소리, 헛소리로 생각하셨던 분들도 있다면은 그것은 큰 오산입니다. 저 열심히 조사하고 꼼꼼하게 확인하고 말씀드렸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앞으로 이제는 시장에서 규제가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또 한편에서 우리나라 여러 가지 베이비 부머나 이런 쪽의 은퇴 등을 통해서 고령자도 많아지고 은퇴자도 많아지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또 시장에 있어서 하나의 큰 돌덩이처럼 많은 부담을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요 정도 선에서 일단 제가 정리를 하겠는데요. 여러분들 결코 시장 반응을 보게 되면 많은 분들이 지금 우왕좌왕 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걱정만 하시는 분도 있고 아예 이쪽에 있어서 나는 연을 끊겠다, 아주 무관심으로 가겠다는 분들인데 그 모두 다 합리적인 올바른 선택은 아닙니다. 이제 내가 이러한 부동산 시장, 즉 자산 시장의 흐름과 전혀 저는 상관이 없다라가 아니라 항상 이런 부분들이 나의 평생에 있어서 이제는 일생에 있어서 밀접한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불가근 불가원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 저는 충분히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너무 멀리 해서도 안 되고요. 너무 거기에 파묻혀서도 안 되고요. 적절한 가운데 앞으로 향후에도 두성규 박사의 부동산 서치라이트만 잘 시청하신다면 의미 있는 상당히 좋은 정보들을 알차게 모으실 수 있을 것으로, 그리고 합리적이고 아주 멋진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제가 보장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잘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